손현보 목사의 교회를 오신 게 눈에 띄는데요. 오늘 교회 방문의 의미 여쭤봅니다.
2025년 대한민국에서 종교 탄압을 막는 것이 제 소명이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손현보 목사님에 대한 구속은 기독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종교의 문제입니다. 손현보 목사님에 대한 구속은 손현보 목사님 개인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종교인에 대한 탄압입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반문명 국가로 후퇴하고 있습니다. 같은 소명을 부여받은 세계로교회의 믿음의 성도들과 함께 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신원하고 부르짖기 위해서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게 됐습니다.